오늘 추천드릴 스타트업에 도움되는 책은요, 일본의 수학자인 히로나카 헤이스케가 쓴 학문의 즐거움, 배우는 것의 즐거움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출간된 지 20년도 넘은 되게 오래된 책이고 저도 90년대 말에 읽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오래된 책인데 제 인생 책 중에 하나인데요. 제가 이 책을 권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이 책에서 얘기하는 첫 번째 포인트 중에 첫 번째 포인트가 이 내 안에 존재로서의 외로움, 고독함을 스스로 받아들임으로써 주변에 의존을 하지 않을 수 있었다라는 거. 두 번째는 어떤 문제를 내가 풀고 싶은 마음 때문에 그 문제를 조금 더 풀기 쉬운 방향으로 접근을 하려고 할 때 사실은 근본적인 해법은 문제를 풀기 쉽게 만드는 게 아니라 문제 자체는 굉장히 가장 어려운 형태, 가장 이상적인 형태로 놔두고 해법을 찾아야 된다라는 거였어요. 그게 사실 제가 처음에 20몇 년 전에 읽었을 때는 그 부분을 제가 정확히 이해를 하지는 못했는데 저는 오히려 최근에 들어서 이 책을 다시 보면서는 아, 이게 스타트업에도 이렇게 적용이 될 수 있는 거였구나. 그래서 삶의 참 진리라는 거는 다 어느 분야에서나 비슷하다라고 좀 느꼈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이북을 없을 수도 있습니다. 워낙 예전에 나온 그 책이라. 근데 여러분 아직도 제가 보면은 뭐 예스24나 이런 데서는 파는 것 같으니까 꼭 한번 읽어보세요. 제 인생 책 중에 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데모데이 김범수입니다. 이제 우리 한국인 허준이 박사님이 뭐 몇 년 전에 그 수학의 노벨상이라고 하는 필즈상을 받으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 되게 언론에도 많이 보도되고 한국 와서 강연도 많이 하시고 하셨는데, 사실 허준이 박사님 이전에 동양인으로서 최초로 필즈상을 받은 분이 일본의 수학자인 히로나카 헤이스케라는 분이에요. 그리고 그분이 자기가 굉장히 옛날에 일본도 못 살 때죠, 그때는. 그 미국의 동부에 유학을 가서 이제 수학자로서 이렇게 거기에 있는 다른 천재들과 경쟁을 하면서 어떤 문제를 풀어내고 그 문제를 풀어낸 것 때문에 이제 그 필즈상을 받은 그 얘기 일종의 뭐 짧은 자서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문고판이라서 이렇게 되게 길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굉장히 재밌는 얘기라서 아주 여러분이 술술 읽으실 수 있는 그런 책이에요. 근데 이 책에서 제가 아, 이게 스타트업한테도 분명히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다. 뭐 어떻게 보면 크게 보면 뭐 스타트업과 인생이나 사람의 문제 이게 다 똑같은 거기 때문에 뭐 우리 인생에 도움이 되는 거기도 한데요. 거기서 제가 옛날에 읽었을 때도 그렇고 지금 다시 읽어도 그렇고 저한테 확실하게 교훈을 주는 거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 사람이 이제 자기가 처음에 유학을 가서 외롭고 그러니까 주변에 이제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한테서 위안을 많이 찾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뭐 그렇잖아요. 말도 잘 안 통하고 나는 일본에서 왔는데 미국은 너무 잘 사는 나라 같고 또 여기 뭐 동부의 명문대 내가 와서 공부를 하니까 뭐 이거는 나 말고는 다 수학 천재 같고 막 이게 얼마나 괴로워요. 그래서 자기가 자기 주변 친구들한테 위안을 찾으려고 친구들한테 마음을 많이 주고 의존을 많이 했는데 이렇게 많이 의존을 하다 보니까 결국 근데 그 인간관계라는 게 사실 내 뜻과 달리 그 친구랑도 사이가 틀어질 수도 있고 뭔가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럴 때 너무 자기가 외롭고 되게 좌절을 많이 했다라는 거죠. 그때 이 양반이 생각을 한 게, 히로나카 헤이스케 박사가 생각을 한 게, 깨달은 게 본인이 뭐냐면 그 영어 표현이 근본적으로 그 어원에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양반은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외부의 친구랑 이렇게 관계를 해서 거기서 위안을 찾아서 행복을 찾다가 그 관계가 틀어졌을 때 내가 외로움이 오는 거는 loneliness인 거예요. loneliness. 근데 내 안에 내면에 인간 자체로서의 본성에 포함된 고독은 loneliness다. 근데 나는 loneliness, 내 안에 내면의 고독을 껴안음으로써 결국 그게 원래 그런 거라고 받아들이고 그거 자체를 인정을 함으로써 밖에 친구들로부터 내가 삶의 행복을 찾고 위안을 찾고 그래서 그 친구랑 관계가 틀어졌을 때 외로움을 느끼는 loneliness를 느끼는 거를 피하는 법을 배웠다라는 게 이제 거기에 한 부분이에요. 저는 사실 이 책을 제가 아마 20대 후반에 읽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정도의 사실 20대 후반이라는 거는 아직 뭐 깊은 깨달음을 얻기에 좀 젊은 나이였죠. 그래서 그땐 사실 그걸 그렇게 못 알아들었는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 양반이 거기서 말한 그 부분, 그러니까 내 안의 외로움을 껴안음으로써 밖의 외로움을 느끼지 않게 되었다라는 게 어떤 부분인, 어떤 마음인지에 대해서 제가 점점 더 공감을 하게 돼요. 근데 저는 이게 스타트업도 그렇잖아요. 이게 내가 보면 내 주변 창업자는 다 나보다 잘하는 것 같고 왜 나는 쟤보다 펀딩을 못 받지? 아니 쟤는 저렇게 언론에 많이 나오고 그러는데 나는 바본가? 뭐 이런 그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이제 자꾸 그런 고민을 옆에 친구들이랑 또 나누고 그러면서 야 그게 야 괜찮아 우리도 뭐 근데 이게 결국은 그걸로 내가 근본적인 고독함, loneliness, 내 안에 내면의 외로움과 내 안에 힘듦이 해결되지는 않는다. 결국 그거는 내가 이거를 내 삶의 일부로 받아들여야 된다. 저는 그게 스타트업 창업자가 되게 강인하게 나의 길을 꿋꿋이 가는데 되게 중요한 마음가짐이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두 번째는 이게 되게 재밌는 건데 이 사람이 이제 풀려는 게 수학에 이제 뭐 몇백 년 동안 안 풀리고 있는 난제가 있잖아요. 이 사람이 이제 그런 문제를 하나 풀려고 그랬어요. 이 히로나카 헤이스케 박사가.
근데 그 문제를 풀 때 자기가 이런 문제는 보통 한번 푸는데 뭐 5년, 10년 걸릴 수 있는 거지. 진짜 평생 한 문제 풀고도 필즈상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만큼 이렇게 어려운 문제라서 푸는데 여러 해가 걸리는데 자기가 생각할 때 이 방법으로 이렇게 풀면은 될 것 같아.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한 2년을 풀었어. 근데 그때 자기가 일본에 초대를 받아서 뭔가 강연을 할 기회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강연을 하면서 자기가 이 문제를 풀고 있다. 이렇게 이렇게 풀려고 지금 가닥을 잡고 있고 희망이 보인다. 좋은 징조가 보인다. 아마 이 방법으로 풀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제 일본에 가서 강의를 한 거예요. 일종의 금의환향한 거죠. 어쨌든 뭐 그 정도까지 레벨에 가 있을 때는 그 당시에 일본에서 꽤 유명한 뭐 유명 인사 같은 거니까 뭐 어떻게 보면 뭐 실리콘밸리에서 성공하고 한국 가서 강의하는 거랑 비슷한 거죠. 근데 그때 이제 맨 앞에 자기 대학교 때 학부를 아마 일본에서 나왔나 제가 지금 그게 세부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어쨌든 은사님이 있었던 거예요. 자기 이제 수학에 처음에 이게 자기가 이 수학자로서의 길을 걸을 때 자기 은사님이 맨 앞줄에 계셔서 굉장히 노트하면서 열심히 듣다가 그 은사님이 이렇게 손을 들고 뭐 그렇게 질문을 하셨대나 뭐 그래요. 그 질문이 뭐였냐면은 헤이스케 군, 그 방법으로는 문제를 풀 수 없을 걸세. 자네는 그 문제를 풀기가 어려우니까 그 문제를 조금 더 풀기 쉬운 방향으로 바꿔서 생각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문제를 이상적인 형태로 놔두고 그 문제를 풀어야 그 문제가 풀릴 걸세라고 그 은사가 얘기를 했다. 이게 무슨 뭐 선문답 같잖아요. 사실 이게 뭐 스님이 선문답하는 건지 이게 문제를 이상적으로 놔두라는 얘기가 무슨 얘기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그때 헤이스케 박사도 아, 뭐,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저도 잘 고민해 보겠습니다라고 했지만 자기 속마음에는 아, 저게 뭐 내가 지금 이렇게까지 머리가 컸는데 내가 지금 미국에서 그래도 나름 유명한 수학자고 여기까지 이렇게 많이 이 좋은 희망이 보이는 방법으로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내 선생님이 좀 제자가 너무 성공해서 오니까 좀 질투하나 보구나 뭐 그냥 이 정도로 가볍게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때 강연에서 발표했던 방법론으로 하다가 결국 이 사람이 벽에 부딪혔어. 이 방법이 안 된다라는 걸 몇 년을 그 방법으로 문제를 풀려다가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그때까지 정말 자기가 좌절 엄청나게 했을 거 아니에요. 내가 3년 동안 이 문제 하나 푸는데 이렇게 시간을 많이 썼는데 결국 이 방법으로는 안 풀리는 거야. 그래서 자기가 굉장히 좌절을 했는데 그때 막 되게 고민을 하다가 어쨌든 다시 풀어봐야지라고 이제 용기를 내서 다시 시작을 했는데 결국 이 사람은 그 문제를 풀어서 증명을 했고 그걸로 필즈상을 받았어요. 근데 나중에 그 결과적으로 증명을 한 방법이 그때 은사님이 얘기한 것처럼 문제를 이렇게는 못 푸니까 이렇게 풀어볼까? 이런 게 아니라 문제 자체를 가장 풀기 힘든 형태로 놔두고 그거를 푸는 방법이었다라는 거죠. 이게 그 책에 나. 저는 그때 그게 그 당시에 제가 젊어서 봤을 때는 사실 그것도 완전히 마음에 와닿지는 않았지만 아, 뭔가 신기한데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고 약간 그 불교의 선문답처럼 제가 생각을 했어요. 근데 요즘에 제가 이제 스타트업 투자를 많이 하면서 느끼는 거는 그 문제를 이상적으로 놔두려는 자세, 그거를 풀기 쉽도록 변화시키지 않으려는 자세를 갖는 게 저는 스타트업의 성공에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 하면 제 생각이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어떤 걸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모든 스타트업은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는 고객의 불편함, 고객의 문제, 고객이 뭘 원하는 거에서 시작을 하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럼 자, 고객이 힘든 게 이게 있어. 이거를 이렇게 풀어주면 고객한테 진짜 도움이 될 것 같아. 근데 그걸 이렇게 풀려고 보니까 아, 이게 진짜 그때 저걸 푸는 제품을 만들기가 너무 오래 걸리고 너무 힘들 것 같아. 인력도 되게 좋은 애들이 많이 필요하고 그럴 것 같아. 그리고 이게 저런 거를 만들려면 어쨌든 실제 이걸 만들어서 큰 돈을 벌 수 있을 때까지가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릴 것 같고, 그러면 내가 펀딩도 되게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아, 그러면 야, 이건 좀 어려운가? 그러면은 아니 잠깐만, 근데 저 문제가 있는데 저 문제의 요 부분을 띄어서 요렇게 해결하면은 되지 않을까? 점점 더 이제 뭔가 쉬운 해결 방법을 찾는 거죠. 왜냐면 거기까지 가는 길이 너무 어려워서. 그런데 테크놀로지 발전의 역사에서 보면은 그 힘든 길을 간 회사가 궁극적으로 큰 성공을 한 경우가 많고, 이걸 계속 문제를 깎아내 가지고 결국 내 지금 수준에서 풀 수 있는 정도의 문제를 푸는 솔루션을 내놓은 거는 대부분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진 게 저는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뭐 하나의 뭐 예를 들면 이제 스페이스X 같은 그 회사가 로켓을 다시 착륙시켜서 재활용한다라는 거를, 그게 어떻게 보면 사실 되게 만화에나 나오는 거 아닙니까? 비행기나 돌아오지 원래 로켓이라는 건 한번 발사체 쏘고 나면은 발사체 버리는 거지 사실 재활용을 할 수가 없는 건데, 그거 이제 스페이스X가 시켰잖아요. 근데 그것도 되게 여러 번 실패하고 성공을 한 거죠. 근데 그게 여러분이 한번 그런 로켓을 지금 10년 전에 그런 로켓을 우리가 구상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그걸 우리가 모여서 회의를 하면, 자, 이게 로켓을 이렇게 버리니까 이게 결국 로켓 단가가 낮아지지 않는 거야. 로켓을 우리는 쏘아 올린 위성 빼고는 나머지는 땅에 다시 착륙시켜서 다시 쓸 거야. 그러면은 우리가 로켓 단가를 낮출 수 있어 라는 아이디어를 누가 냈다라고 쳐요. 그럼 그게 10년 전에 아씨, 그 만화입니까? 이럴 거 아니에요. 그런 미팅을 여러분이 한다라고 할 때 그래 어떻게든 그 방법을 찾자가 안 된다고요. 이게 대부분은 안 됩니다. 그게 일론 머스크니까 그렇게 주장을 해서 한 거지 대부분은 그게 잘 안 돼요. 그러다 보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아니요, 근데 이게 재활용 이건 너무 어려워. 이건 그렇게는 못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재활용은 말고 다른 데서 이렇게 단가를 낮춰봅시다. 뭐 요걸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그러면은 그래도 단가가 15% 낮아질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경우가 저는 99.999%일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세상을 바꾸는 아이디어, 세상을 바꾸는 사업은 많은 경우에는 자, 로켓을 다시 쓰면 되잖아. 왜 로켓을 버려야 돼? 이렇게 그 시점에서 처음 그 아이디어를 냈을 때 시점에서 보면은 너무나 말도 안 되게 이건 뭐 공상과학 소설 얘기하는 거야. 뭐야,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 그게 어떻게 돼? 로켓은 원래 버리는 거야. 어쩔 수 없. 이 상황에서 그런 사업 아이디어를 냈을 때 그 아이디어를 compromise 하지, 그 아이디어를 깎아내지 않고 가장 이상적으로 풀 수 있는 걸로 문제를 그대로 놔두고 이거를 풀 방법을 찾는 게 시대를 바꾸는 혁신이 나오는 경우가 저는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그 점이 실리콘밸리의 생태계가 우리나라 생태계보다 더 잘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거기는 창업자 역할도 있고 VC의 역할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 주식시장 같은 exit market의 영향도 있고 그런 건데, 어쨌든 저는 여기 히로나카 헤이스케의 학문의 즐거움이라는 책에서 큰 takeaway, 제가 크게 받은 교훈 중에 하나는 그렇다. 문제를 절대로 내가 자꾸 깎아내서 풀기 쉽게 만들지 말아야 되겠다. 세상에 진리라는 게 있어서 그 진리가 모든 진리가 다 비슷한 모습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 저렇게 수학의 문제를 푸는 것도 자꾸 풀기 쉬운 방법으로 문제를 비틀지 말고 문제 자체를 가장 풀기 힘든 형태로 놔두고 푸는 게 진짜 답을 찾는 방법이라고 하면 스타트업의 사업도 저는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굉장히 재밌는 책이니까요. 일본 수학자 히로나카 헤이스케가 쓴 학문의 즐거움, 여러분 꼭 한번 읽어보세요. 이게 스타트업이라는 것도 결국 사람의 문제이고 사람의 문제는 결국 인문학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아이 저게 무슨 스타트업에 관련이 있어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한번 읽어보세요. 재밌습니다.